환웅아, 영주야, 안에 있니? 얘들아! 이게 네 장, 네 장짜리라.
네 장짜리라고?
어, 네 장을 샀는데 육 분의 사니까 그래도 확률이 좀, 설마 아니 네 장 산 거를 중복을 네 장 주고 그러진 않았겠지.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런, 그런 불상사는 어떻게 되나?
어,
이건 없고.
어, 뭐죠?
응? 뭐지? 스티커가 여기 있는 건가? 어, 여기 있네? 아직 안 봤어. 안 봤어. 네 장이 있을 거란 말이지, 조커가. 이 뒷장이다. 아, 잠깐, 뒷장이 근데, 아, 걔네 글씨로 써있어가지고 뭔지 알아볼 수 있는데? 일단 나는 안 봤어.
이쪽으로 더 보여주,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
아, 네. 아, 네.
네. 오.
오! 오!
소. 시온이. 아! 아! 이, 이거 하나는, 아, 이거네? 이런.
이게 다 겹치는 거 없어.
그래도 겹치는 거 없이 잘 왔네.
어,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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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우리, 우리 효자 잘 왔어.
축하, 축하.
영조가 없군. 영조는 교환을 해야겠다. 아, 잘 나왔다. 그리고 이거, 이것도 엽서가, 이것도 엽서가 있는데, 엽서 책 안에 있겠지?
네, 개인, 개인 정, 개인 정보는 치우시고요.
어, 책 안에 있어. 드디어 왔다. 포토북!
예, 우!
따라라라따. 다행이다, 환웅이가 있었어.
<laughs> 그래도 겹치는 거 없이 다 왔네요.
음.
네.
여섯 장을 살 걸 그랬나?
뭐라고요? <laughs> 아, 그런 거야? 여섯 장을 하면 안 겹치는 건가요?
그럼 안 겹치고 다 여섯 장이 오지 않았을까 하는.
음, 그런 희망?
이것도 세 개 봤어. 야.
음.
누구냐?
과연? 아, 어, 어, 어.
아! 서호다.
아, 이건 하나만 들어있는 거야?
아, 한 장 들어있네.
아,
랜덤이야.
그렇다고 합니다.
아직 두 개 남았다.
아,
아직 두 발 남았다.
두 개 남았다는 건 따로 오고 있다는 거야?
아,
<laughs>
포토북 미리 보기. 어, 사진, 오, 야. 이 사진들이 다 엽서 사진인 것 같은데?
음.
이, 이, 이 서호 사진이랑 같은 거구나. 어, 아니네?
아, 같은 거야? 아닌데?
아니, 좀 다른데?
다른데? 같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공연 사진들. 아, 이거, 이거 한글 있어! 한글 있다고!
읽을 수 있습니다. <laughs> 읽을 수 있어요.
그래, 한국 갔으니까 한국어가 있어야지. 아이고, 예쁘다.
여러분, 한글만 하시면 읽을 수 있으니 많이 구입해주시고. <laughs>
어머, 영수야.
이거는 저긴 없나? 알라딘이나 뭐 교보나 뭐.
비, 비젠튼지 하는 사이트에서 살 수 있었는데 예약이 끝나가지고 일반 판매를 하는지는 모르겠네.
음, 그렇군. 그래서 투문 씨 어떠십니까?
하,
<laughs> 어디를 쓰다듬으시는 거죠?
소중한 발키리 환웅이 귀여워. 어머나 세상에. 외모 어택을. 어, 어, 야, 야, 야. 아, 참, 광희 우리 효자. 아! 아! 내적 어머, 세상에.
잘 나왔다.
누가 이렇게 예쁘라고 했니? 세상에. 야.
이건 잘 나왔네.
이때 팔았던 포토 카드를 격하게 구하고 있는데 구해지지가 않는다고 한다. 어머나.
이거랑 같이 팔았던 거야?
이 공연할 때 팔았던 포토 카드.
팔았던?
심지어, 어, 그렇겠지?
그건 따로는 못 사는 거야?
오 종씩 나왔던데 시온이 거 파는 사람 한 명 보고 그 후에는 못 봤어.
음, 그렇다고 합니다.
일본 앨범은 안에가 다른가? 예상 하나 뜯어볼까?
굉장히 잘 비치네요, 이, 이 앨범.
음, 반짝반짝해서. 이게 참 안 빠져! 안 빠져! 아, 옆으로 빼는 거지?
각도에서 보여주세요. 예.
이 안에 아마 포카가 있었던 걸로. 어. 음, 아!
어!
나오지 마!
잠깐, 누군가가 나온 것 같은데?
머리를 봤어. 이거 누군지 알겠다.
어?
자석이. 아! 시온이랑 이도.
그러니. 이도.
캐릭터 카드는 이도 였다고 합니다.
이도.
안에는 똑같지. 응. 똑같아.
있는 거야? 너? 가지고 있는 거야?
응, 똑같아. 응.
그렇다고 합니다.
끝!
끝.
야.
예.